소마셈 C 투 사 주차 곱셈식의 활용 시작하겠습니다. 일 일차에 배울 내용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면 쌓기나무가 여러 개 쌓여 있는데 이 쌓기나무들 개수를 구할 때 하나씩 일일이 세서 구하는 게 아니고 먼저 한 층에 있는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합니다. 자, 한 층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씩 하나, 둘, 셋, 세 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삼 곱하기 오를 해서 십오, 열다섯 개의 쌓기나무가 한 층에 쌓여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여기는 일 층, 이 층, 삼 층 총 세 개의 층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열다섯 개씩 삼 층, 십오 곱하기 삼을 해서 이 그림에 쌓여져 있는 쌓기나무의 개수는 모두 사십오 개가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. 자, 그럼 옆에 있는 문제 하나 같이 풀어볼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 한 층에 몇 개의 쌓기나무가 쌓여져 있는지를 먼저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아, 열한 개의 쌓기나무가 하나, 둘, 셋, 세 줄이 있어요. 자, 십일 곱하기 삼을 하면 삼십삼이죠? 자, 그런데 여기에는 모두 한 층, 두 층, 이 층만큼 쌓여있기 때문에 삼십삼 개씩 이 층 해서 모두 육십육 개의 쌓기나무가 쌓여 있었네요. 자, 다음 문제들은 친구들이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어요. 이 일차에 배울 내용은 막대의 길이입니다. 자, 지금 길이가 다른 막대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. 이 전체의 길이를 구해볼 거예요. 먼저 사 센티미터짜리 막대 네 개가 있고 십이 센티미터짜리 막대가 두 개가 있어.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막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선 우리 사 센티미터짜리 먼저 구해본다면 사 곱하기 사 해서 이 부분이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건 십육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짜리를 구하면 십이 곱하기 이를 해서 이십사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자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전체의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와 이십사 센티미터를 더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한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여기는 팔 센티미터짜리가 세 개, 그리고 십육 센티미터짜리가 다섯 개가 있었어. 자, 그럼 우리 팔 곱하기 삼 해서 팔, 삼, 이십사 씩 하나 써주고, 두 번째 십육 곱하기 오 해서 자, 십육 곱하기 오 계산해 볼까요? 십육 곱하기 오는 팔십이죠. 자, 이제 이십사와 팔십.
더해주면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막대의 길이 알 수 있어요. 모두 백사. 답은 백사만 적지 말고 센티미터까지 예쁘게 적어주면 되겠어요. 자, 다음 장에 넘겨보면 같은 막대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어, 여기는 오 센티미터짜리가 한 군데에 모여있지 않고 떨어져 있어요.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요. 우리는 오 센티미터짜리 몇 센티미터인지 먼저 구하고, 그리고 십삼 센티미터짜리 총 몇 센티미터인지 구한 다음에 두 개 더해주면 되잖아요. 자, 이제 오십구 쪽을 살펴볼게요. 오십구 쪽은 겹쳐져 있는 색 테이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문제를 보기 전에 우리 먼저 이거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여기 선생님이 색종이를 두 가지 색깔로 똑같이 두 개를 준비했어요. 우리 이 색종이의 길이, 전체 길이를 구하려면 노란색 색종이와 초록색 색종이 각각 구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합쳐주면 이 전체 길이가 나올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겹쳐져서 겹쳐져 있는 전체 길이를 구할 거거든. 자, 우리 겹쳐 놓으면요. 겹치기 전과 겹친 후 비교해 보세요. 겹치기 전에 색 테이프의 길이가 더 길지요? 그럼 겹치고 나서는 겹치기 전보다 얼마만큼이 짧아졌을까? 바로 이 겹쳐진 부분만큼 짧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겹쳐져 있는 색 테이프의 전체 길이를 구할 때는 원래 겹쳐지기 전, 겹치기 전의 색 테이프의 길이에서 겹쳐진 부분만큼만 빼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여기는 십삼 센티미터짜리 색 테이프 세 장을 겹쳐서 붙여놨어요. 그럼 겹치지 않았을 때 길이를 먼저 생각해보면 십삼 곱하기 삼에서 삼십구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어. 하지만 우리는 이 센티미터씩 이 센티미터씩 겹치게 붙여놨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삼십구 센티미터보다 짧아졌을 거야. 얼마만큼? 겹쳐진 만큼. 지금 이 센티미터가 두 군데죠? 그렇기 때문에 이씩 두 군데 해서 모두 사 센티미터만큼 짧아졌을 거예요. 이어붙인 색테이프의 전체 길이는 겹치기 전 길이에서 겹쳐진 부분을 빼면 바로 색테이프의 전체 길이가 나오겠어요. 아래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
자, 십칠 센티미터짜리 색 테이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겹치기 전이었다면 십칠 곱하기 오 해서 팔십오 센티미터가 됐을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삼 센티미터씩 겹쳤잖아. 우리 색 테이프 다섯 개를 겹치게 두면 겹쳐진 부분은 다섯 개보다 하나 적은 네 군데가 나와요. 자, 그럼 삼 센티미터씩 네 군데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겹쳐진 부분의 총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, 이어붙인 색테이프의 전체 길이는 팔십오에서 겹쳐진 부분 십이만큼을 뺀 칠십삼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. 자, 친구들 어렵지 않죠? 겹쳐진 부분을 빼면 된다는 거 잊지 말고, 그리고 겹쳐진 부분은 색테이프 총 개수보다 하나 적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다음 페이지 삼 일차 화살판의 점수 알아볼게요. 자, 주어진 화살판에 화살을 한 개 더 맞춰서 네모 안에 점수를 얻으려고 한답니다. 자, 어느 곳을 더 맞춰야 하는지를 구하고 화살판에 X 표시를 하라고 했어요. 자, 첫 번째 문제 살펴보면 십구 점에 세 개의 과녁을 맞췄어요. 지금 내가 얻은 점수는 십구 곱하기 삼에서 오십칠 점을 얻었네요. 나는 팔십일 점, 팔십일 점만큼 점수를 얻을 거야 라고 했다면 내가 마지막에 쏴야 할 화살은 어느 곳을 맞춰야 할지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팔십일 점에서 내가 현재 얻은 점수 오십칠 점만큼을 빼면 이십사 점이 나오죠? 그러면 마지막 한 발은 빵! 여기 이십사 점에 맞추면 된다 해서 이십사에 X표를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아래 문제 한번 같이 볼까요? 아래 문제는 몇 점을 얻어야 해? 응, 백삼십육 점을 얻어야 한대. 지금 현재 내가 얻은 점수는 어, 여기 이십육 점짜리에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를 맞췄으니 이십육 곱하기 사를 하면 되겠어요. 이십육 곱하기 사는 백사지요. 자, 총 내가 얻어야 할 점수는 백삼십육 점이고 현재 내가 얻은 점수는 백사 점이기 때문에 백삼십육에서 백사 점을 빼면 삼십이 점이죠. 그럼 삼십이 점 과녁에 하나 빡 맞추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나머지 문제들은 친구들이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세요.
사 일차에는 거리와 시간이에요. 거리와 시간이라는 게 뭔지 한번 그림과 문제를 같이 살펴보며 알아볼게요. 자, 지금 소희와 정수가 도로 양쪽 끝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몇 분이 지나고 나서 만났대요. 음, 여기가 만난 지점이라고 합시다. 자, 소희는 일 분에 오십오 미터씩 걸었대요. 정수는 일 분에 육십 미터씩 걸었고요. 자, 사 분 후에 만났어요. 도로의 길이가 몇 미터일까요? 라고 했네. 자, 먼저 소희가 사 분 동안 얼마만큼의 거리를 걸었는지 구해볼게요. 소희는 일 분에 오십오 미터씩 걷고요. 총 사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하는 걸 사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오십오 곱하기 사에서 소희가 사 분 동안 걸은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가 되겠어요. 자, 정수가 사 분 동안 걸은 거리는 정수는 일 분에 육십 미터씩 걷는다고 했기 때문에 육십 곱하기 사를 해서 이백사십 미터 걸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소희가 걸은 거리와 정수가 걸은 거리를 어떻게 합치면 그렇다면 이 도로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소희가 걸은 거리, 정수가 걸은 거리 둘을 더하면 도로의 거리는 사백육십 미터네요. 자, 그럼 소희가 일 분에 사십팔 미터씩 걷고 정수가 일 분에 육십이 미터 걸었다면 오 분 후에 만났을 때 이 도로의 길이가 몇 미터일까요? 자, 소희가 오 분 동안 걸은 거리를 먼저 구해볼까요? 소희는 일 분에 사십팔 미터씩 걸어요. 오 분 동안 걸었으니까 사십팔 곱하기 오를 하면 되고요. 총 이백사십 미터를 걸었어요. 정수는 일 분에 육십이 미터씩 걷고요. 마찬가지 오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육십이 곱하기 오에서 삼백십 미터를 걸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 도로의 길이는 소희가 걸은 이백사십 미터에 정수가 걸은 삼백십 미터 더해서 모두 오백오십 미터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럼 다음은 친구들이 스스로 풀어보세요. 오 일차에는 물건값과 거스름돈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자, 일단 물건값부터 알아볼게요. 자, 주어진 표에 연필 한 자루의 가격, 색연필 한 자루의 가격, 공책 한 권, 자 한 개의 가격이 각각 적혀 있어.
나는 연필 두 자루하고 색연필 네 자루를 살 거예요. 자, 얼마를 내야 할까요? 총 물건값이 얼마일까요? 와 같은 말이죠. 자, 그럼 연필 두 자루와 색연필 네 자루의 각각 구해서 둘을 더하면 되겠다. 자, 연필은 한 자루에 백오십 원이라고 나와 있고요. 두 자루의 가격이기 때문에 백오십 곱하기 이를 하죠. 자, 백오십 곱하기 이는 삼백. 색연필 네 자루, 색연필 한 자루는 이백삼십사 원이라고 나와 있고요. 네 자루의 가격을 구하기 위해선 곱하기 사를 해서 구백삼십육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. 자, 내가 내야 할 금액, 총 필요한 금액은 연필 두 자루의 가격과 색연필 네 자루의 가격의 합인 천이백삼십육 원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공책 다섯 권, 과자, 자 두 개를 산다고 했을 때는 얼마를 내야 할지 우리 표를 같이 보면서 알아볼게요. 공책 한 권은 이백팔십오 원이에요. 그러면 이백팔십오. 자, 다섯 권 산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오 하면 되겠죠? 이백팔십오 곱하기 오 하면 천사백이십오 원이 되네요. 자, 두 개의 가격. 자, 한 개는 삼백십이 원이라고 나와 있고요. 두 개를 살 거기 때문에 삼백십이 곱하기 이를 해서 육백이십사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. 자, 그럼 필요한 금액은 공책 다섯 권 천사백이십오 원에다가 자, 두 개 육백이십사를 더한 얼마? 이천사십구 원이 되겠어요. 자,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연필 네 자루와 공책 두 권을 사고 오백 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이 얼마일까요? 그랬네요. 일단 연필 네 자루의 가격, 그리고 공책 두 권의 가격, 총 내가 내야 할 물건값이 얼마인지를 구해야겠죠. 연필 한 자루엔 오십삼 원이고 네 자루의 가격이기 때문에 오십삼 곱하기 사에서 연필 네 자루는 이백십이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공책 한 권은 백삼십일 원인데 두 권의 가격이므로 백삼십일 곱하기 이를 해서 이백육십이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. 자, 그럼 연필 네 자루와 공책 두 권의 가격, 가격은 둘을 합치면 되고요. 총 내가 내야 할 금액은 사백칠십사 원이에요. 나는 오백 원을 냈고 사백칠십사 원만큼 값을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오백에서 사백칠십사를 뺀 이십육 원이 거스름돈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나머지 문제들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풀어보기로 하고 우리 씨투 사 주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